1997년 노벨상 위원회는 감염성 단백질 입자, 즉 프라이온을 규명하여 뇌의 구멍 질환 원인을 밝힌 스탠리 프루지너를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프라이온의 존재 규명 이전에도 뇌의 구멍은 목격된 적이 있었습니다. 18세기 영국에서 양들이 공격적이 되면서 피가 나도록 몸을 긁는 스크래피라는 병이 발생했는데 이 병은 19세기 중반 영국 전체로 퍼집니다. 1898년에 샤를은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뇌에서 구멍을 발견했으며 20세기에 와서는 크로이츠펠트 야코병, 게르스트만 슈트로이슐러 샤인커병 등 인체의 뇌에서도 구멍이 뚫리는 질환이 알려지기 시작했지만 그 원인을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프루지너는 젊은 시절부터 CJD 연구에 몰두했었습니다. 그는 환자의 뇌조직 추출물을 다른 동물에게 주입했을 때 동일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뇌조직 속에 원인 바이러스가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환자와 동물 뇌를 관찰해도 바이러스를 발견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단백질이 공통으로 검출되었는데요. 프루지너는 이 단백질에 프라이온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혹시 이것이 감염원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은 DNA 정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다는 크릭의 센트럴 도그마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프루지너의 생각은 외면당했습니다. 그러다가 동물이라면 종에 상관없이 선천적으로 프라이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프라이온은 어떤 경우에 질병을 일으키는지 사람들의 관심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 의문은 프루지너가 정상 프라이온과 프라이온성 질환 환자의 프라이온 구조가 다르다는 것을 밝혀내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정상 프라이온이 나선형 구조인데 반해 돌연변이 병원성 프라이온은 병풍 구조로 뇌 반점 형태의 아밀로이드반을 형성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여기저기에 구멍까지 뚫어놓는 것입니다. 병원성 프라이온은 강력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어 단백질 분해 효소로 분해되지도 않고 자외선 화학 물질에도 저항력이 매우 강합니다. 게다가 정상 프라이온에 대한 특별한 감염성을 지니고 있어 정상 프라이온의 꼬임을 풀어 병풍 모양 구조로 변화시켜 병원성 프라이온으로 변성시킵니다. 이런 현상이 도미노처럼 발생하면서 신경계 전체의 정상 프라이온을 변성시켜 신경기능이 마비되는 것입니다. 프라이온의 존재와 발병 과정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것들이 많았는데요. 그러던 중에 1986년 영국에서 작은 소리에도 과민하게 반응하고 침 흘리며 경련하다가 사망하는 소들이 발견되면서 광우병에 세계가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의 뇌조직에 스펀지처럼 구멍이 뚫렸다고 해서 우해면양 뇌증이라 이름 붙여진 이 병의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육골분 사료를 통한 병원성 프라이온의 유입으로 발병했다는 의견이 가장 유력합니다. 육골분 사료는 소, 돼지, 양을 도축하고 남은 찌꺼기와 내장, 뼈로 만든 동물성 사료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가축을 살찌우는 데 유리합니다. 20세기 대규모 축산 방식으로 육골분 사료를 먹이는 농가가 늘어났는데 이를 통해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병원성 프라이온이 소에게 유입되어 광우병을 발생시켰다는 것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육골분 사료를 금지하고 나서 광우병 발병률이 현저하게 저하된 것은 육골분 사료가 병원성 프라이온을 전파했다는 결정적 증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후 양의 스크래피가 소에게 전염되었다는 사실을 근거로 쇠고기를 먹는 인간의 프라이온성 질환에 대한 심각한 문제가 제기되었는데요. 1996년에는 광우병 소고기를 먹고 변이성 크로이츠펠트 야코병 환자가 최초 보고되었습니다. 최근에도 뇌 관련 조직을 이식받은 사람들에게서 의인성 크로이츠펠트 야코병이 보고되었는데 대부분이 사체 경막을 가공해 이식받은 환자들이었습니다. 이는 인간이 프라이온성 질환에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40여 년 전만 해도 불분명했던 프라이온은 프루지너의 끈질긴 노력으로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프루지너의 업적이 없었다면 아직도 광우병의 존재를 몰랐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scrapie, CJD, BSE 등의 원인이 병원성 프라이온이라는 것은 밝혀졌지만 소화기관으로 유입된 병원성 프라이온이 어떤 경로로 신경계에 유입되는지, 왜 신경계에만 문제가 되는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프라이온성 질환에는 아직도 많은 과제가 남아있는 셈입니다. 1997년 감염성 단백질 입자인 프라이온을 규명한 스탠리 프루지너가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합니다. 사실 이전에도 뇌의 구멍은 목격된 적이 있었습니다. 18세기 영국에서 양들에게 scrapie라는 병이 발생했는데 19세기 중반이 되자 영국 전체로 퍼집니다. 1898년 샤를은 양의 뇌에서 구멍을 발견했으며 20세기에 와서 인체의 뇌에서도 구멍이 뚫리는 질환이 알려지기 시작했지만 그 원인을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프루지너는 환자의 뇌조직을 다른 동물에게 주입했을 때 동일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뇌조직 속에 원인 바이러스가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관찰해도 바이러스를 발견할 수 없었는데요. 그러다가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단백질을 검출합니다. 그는 이 단백질 프라이온이 감염원으로 작용하는 것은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은 DNA 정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다는 크릭의 센트럴 도그마로 인해 프루지너의 생각은 외면당했습니다. 그러다가 모든 동물들이 선천적으로 프라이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어떤 경우에 질병을 일으키는지 사람들의 관심이 생겨났습니다. 이 의문은 프루지너가 프라이온 구조를 밝혀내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정상 프라이온은 나선형 구조인데 반해 병원성 프라이온은 병풍 구조로 뇌 반점 형태의 아밀로이드반을 형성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구멍까지 뚫어놓는 것입니다. 병원성 프라이온은 강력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어 분해되지도 않고 저항력도 매우 강합니다. 게다가 정상 프라이온에 대한 특별한 감염성도 지니고 있어 정상 프라이온을 병원성 프라이온으로 변성시키는데 결국 신경계 전체가 변성되어 신경기능이 마비되는 것입니다. 프라이온의 존재는 밝혀졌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것들이 많았는데요. 그러던 중에 1986년 영국에서 과민 반응, 경련, 사망하는 소들을 보고 광우병의 세계가 집중했습니다. 뇌조직에 구멍이 뚫리는 우해면양 뇌증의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육골분 사료를 통한 병원성 프라이온의 유입이라는 의견이 가장 유력합니다. 즉, 동물성 사료로서 가축을 살찌우는 데 유리한 육골분 사료를 통해 scrapie에 걸린 양의 병원성 프라이온이 소에게 유입되어 광우병을 발생시켰다는 것인데요. 육골분 사료의 금지 이후 광우병 발병률 저하가 결정적 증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후 양의 scrapie가 소에게 전염되었다는 사실 근거로 인간의 프라이온성 질환에 대한 심각한 문제가 제기되었는데요. 1996년에는 광우병 소고기를 통한 VCJD가 최초 보고되었으며 최근에도 뇌조직의 이식을 통해 ICJD가 보고되었는데 이는 인간이 프라이온성 질환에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프라이온은 프루지너의 끈질긴 노력으로 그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scrapie, CJD, BSE 등의 원인이 병원성 프라이온이라는 것은 밝혀졌지만 이것이 어떤 경로로 신경계에 유입되는지, 왜 신경계에만 문제가 되는지는 여전히 의문인데요. 아직도 많은 과제가 남아있는 셈입니다. 감염성 단백질 입자 프라이온을 규명한 스탠리 프루지너 이전에도 뇌의 구멍은 목격된 적이 있었습니다. 양들의 scrapie라는 병이 19세기 중반이 되자 영국 전체로 퍼졌는데요. 1898년 샤를은 양의 뇌에서 구멍을 발견했으며 20세기에 와서 인체의 뇌에서도 구멍이 발견되었지만 그 원인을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푸르지너는 환자의 뇌조직 속에 원인 바이러스가 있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과정 중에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단백질을 검출하고 이 프라이온이 감염원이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센트럴 도그마로 인해 푸르지너의 생각은 외면당했습니다. 그러다가 모든 동물이 선천적으로 프라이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어떤 경우에 질병을 일으키는지 관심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 의문은 프라이온 구조가 밝혀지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었는데요. 병원성 프라이온은 병풍 구조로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구멍까지 뚫어 놓았던 것입니다. 이 병원성 프라이온은 분해되지도 않고 저항력이 매우 강할 뿐 아니라 정상 프라이온에 대한 특별한 감염성도 지니고 있어 신경계 전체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프라이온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것들이 많았는데요. 그러던 중에 영국의 광우병에 세계가 집중했습니다. 뇌조직에 구멍이 뚫리는 우해면양 뇌증의 원인으로는 육골분 사료를 통한 병원성 프라이온의 유입이 가장 유력한데요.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병원성 프라이온이 소에게 유입되어 광우병을 발생시켰다는 것입니다. 이후 인간의 프라이온성 질환에 대한 심각한 문제가 제기되었는데요. 1996년에는 VCJD가 최초로 보고되었으며 최근에는 ICJD가 보고되었는데 이는 인간이 프라이온성 질환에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푸르지너의 끈질긴 노력으로 스크래피, CJD, BSE 등의 원인이 병원성 프라이온이라는 사실은 밝혀졌지만 유입되는 경로나 왜 신경계에만 문제를 일으키는지는 아직 과제로 남겨져 있습니다.